네, 김희정입니다. 오전 중에도 이제 후보에게 질문했던 것 중에 실제 주소에서 거주지로 등록돼 있었는데 어떻게 등록이 돼 있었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 주소만 있었지 나 거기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강신성 씨로부터 받을 돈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내달라고 하는 건 오후가 돼도 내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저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신뢰성이거든요. 얼마나 일관되게 사람이 정직하게 소위 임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시 연장선상에서 아까 제가 오전 질의 끝나고 후보님께 오후까지 출입국 기록이라도 좀 제출해 줄 수 있겠냐고 요청을 했는데 결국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출입국 기록은 없지만 후보자님이 직접 후보자님 페북에 올렸던 자료를 가지고 좀 말씀을, 중국 관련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실제로 저는 학위를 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정말로 그게 본인이 열심히 해서 땄다고 하면 칭찬받고 정말 어떻게 보면 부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명하는 과정이나 본인이 제출한 기록은 그거를 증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성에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본인이 제출한 이 비행기 기록표는 무슨 편을 탔는지에 대한 게 와서 제가 공식적으로 항공사 그리고 공항 관계자 그리고 제가 별도로 뒤져서 그 공항편이 몇 시에 출발했고 몇 시에 도착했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후보님이 직접 제출한 자료 중에서는 두 번은 2007년 5월 29일과 2007년 7월 13일에는 존재하지 않는 편명을 적어서 내셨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모릅니다.
본인이 작성한 거 맞죠?
저것은 실무자들이 작성했고 제출되었는데 만약에 기록상 오기의 오류가 있다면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예. 기록상 오기라고 하기에는 힘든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꼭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주십시오.
예. 어쨌든 본인이 제출한 거 아닙니까?
제가 제출을 컨펌한 것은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제 얘기는 출입국 기록 내면 명확해질 걸 본인이 제출했는데 당일날 있지도 않은 항공편을 적어서 냈어요.
출입국 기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항공편이 보면은 다른 날짜에 존재를 하고 있고 그 다음 날은 없어요. 그런데다가 마지막 저 항공편은 실제로 국내선 비행기도 아닙니다. 예, 중국 안에서 중국으로 상하이에서 구이영으로 가는 중국 안에 국내선 비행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면 저 비행기를 탔다라고 되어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저 시간에 엄연히 지금 김민석 후보는 한국에 존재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전날은 그 양산을 비롯해서 안산, 수원 등의 12.8 재보궐선거가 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저 기사에 따르면 후보님이 비행기를 탄 시간이라고 주장하는 시간에 개표 상황실에 머물렀던 걸로 기사와 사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면 넘겨주십시오.
예, 해당 비행기편 같은 비행기를 탄 다른 사람의 비행기 티켓을 제가 확인을 했고 중국 시간으로 6시 15분 보딩, 즉 한국 시간으로는 7시 15분 보딩한 겁니다. 후보님께서 타셨다고 얘기했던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본인이 작성한 자료에도 수많은 오류를 가지고 있으면서 왜 공식적인 자료를 내지 않은 겁니까? 신뢰할 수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김민석 후보 신뢰해도 좋습니까?
종합적으로 설명드릴까요?
아니, 신뢰할 수 있냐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낸 자료에 이렇게 오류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신뢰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 또 넘겨주십시오.
설명드릴까요? 네, 다 말씀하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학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재학하셨습니까?
재학 기간을 보는 기준에 따라 다릅니다. 학위 수업을 한 기간으로 요청해서 기재하는 경우도 있고 처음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재학 기간으로 잘 아시지만 지금 구두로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제재가 명확하지 않지만 우리 공직자로서 이 그 학력과 관련된 부분은 공직선거법상 명확하게 특히 외국의 학력이나 한국의 정규 학력이 아닌 경우는 월까지 적어서 표기하기로 돼 있는 거 본인이 잘 아시죠, 김민석 후보님?
네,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정규 학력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선관위에서는 학위 학력을 진행한 기간을 표시를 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예. 예. 네, 학위 학력 진행한 표시를 선관위가 표시한 게 아니라 본인이 제출하고
네, 선관위에서 요청한 대로 그 기준에 따라서 표시한 케이스가 있고 그렇지 않고 전체 language course까지 포함해서 밝힌 경우도 있고 전체 입학기가 나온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학위 과정과 관련돼서 본인이 명확하게 여기 21대 총선 포스트에도 있고요. 아까 앞에 보여드린 거는 22대 본인 약력 주민들한테 나눠주는 거고요. 다음은 21대 포스터고요. 22대 포스터에 일관되게 칭화대학교 법학석사는 2009년 9월부터 2010년 7월이라고 본인이 표기를 해서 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선관위에서는 엄격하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왜냐하면 그것이 학위 과정을 하는 것이 9월부터 10월 7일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일관되게 그렇게 적혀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저는 언어 과정에 대해서 물어본 게 아닙니다. LLM 학위 과정에 대해서 물어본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넘기시죠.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당시 월수금은 최고위원회 회의가 열리고 화목은 수업을 진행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월수금에 이 기간에 비행기를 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딱 한 번 금요일 출발하는 비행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 내부 비행기였습니다. 그리고 달력 빨리 넘기세요. 그렇게 해서 실제 후보님이 이 기간 동안에 화요일, 목요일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소위 존재했던, 중국에 존재했던 날짜를 표시하니까 4일밖에 안 나와요.
계산을 잘못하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표시하십시오. 쟤는 계산이 아니라 후보님께서 직접 주신 비행편에 입각해서 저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제가 계산을 한 것을 보면은 다르기 때문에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해서 제출해 주시면 저는 여기에 뭐까지 표현했냐면 후보님이 아까 비행기에 있지 않고 당사에 있었던 거나 실제로 없는 비행기 편도 탄 걸로 감안해서 하더라도 저 날짜에 후보님이 학위 과정에 있었던 날짜에 존재했던 날짜는 26일만 중국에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화요일은 다 밤에 도착을 해서 수업을 받을 수 없는 시간이었고 반나절이라도 있었던 시간을 카운팅하면 총 4일. 그러고도 25학점을 어떻게 땄는지 증거 자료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네.
증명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신뢰성을 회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학위가 진짜 있고 아니고 이런 걸 떠나서
그 거짓말이라는 표현은 과도한 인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대로 그 실제로는 의원님께서 계산하신 것과 달리 총 148일 이 체류가 되어 있는 것을 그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것과 관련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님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그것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저희가 엑셀로 정리해서 드린 것은 저의 외국 출입 기록 중 중국 관련 항공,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중국 내에서의 항공이 저것도 정리하는 사람이 중국 편을 기록했기 때문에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제 출입국 기록 전체를 요구하시면 사실은 제가 저도 하나 뽑아봤습니다마는 이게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 무더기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알아보시기가 거의 불가능해지는 상태가 돼서 일부러 중국 거를 뽑아서 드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중국 지금 궁금해하시는 중국 이외에 저의 뭐 20년, 30년 그 이전에 다른 어떤 출입국 기록까지 요청하시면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전임 총리들의 예와 마찬가지로 그 요청문회의 의도와 무관한 과도한 범위를 요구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필요하시면 그 기간에 관련된 것을 이렇게 엑셀로 정리한 방식이 아닌 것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지 보겠는데, 다만 이것은 그 또한 제가 뽑아서 드릴 경우에는 그것의 신뢰성을 문제로 삼으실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다른 방식으로 요구하셔서 확보하시는 것이 사실은 정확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보자님이 중국에 그 기간 동안에 중국에 이렇게 다니신 거 요거 정도 뽑아서 주도록 개인정보 제공 동의하시면 안 될까요?
제가 그것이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뭐 다른 거는 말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논의가 되고 있으니까 후보자께서는 분명히 다니셨고 그래서 학위를 받으신 거고 또 우리 김희정 의원님은 그 자료 분석해 보니까 26일밖에 안 가 있었다 그런 얘기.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다시, 네, 네, 네. 결론적으로는 김 의원님 26일로는 수어가
네.
네, 제출한 걸 분석하니까 그렇다니까 서로 안 맞으니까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았습니다. 예.
네, 김희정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다음은 좀.